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주일 예배 후 새롭게 시작하는 첫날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새 한 주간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말씀과 더불어 동행하는 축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스가랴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삼백구십사 장 주를 앙모하는 자 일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오늘 보는 환상은 네 대의 병거가 두 산, 구리산 사이에서 달려나오는 환상으로 시작이 됩니다. 실은 어제 주일 큐티 본문이 제가 다시 베델 강단으로 돌아가면 나눌 본문이었습니다. 날아다니는 두루마리와 에바 속의 여인의 환상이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그 네 병거가 달려나오는 모습은 아름답다기보다는 굉장히 위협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 가장 막강한 군대의 힘을 자랑하는 것이 병거 아니었겠습니까? 그 병거가 네 병거나 그것도 붉은 말, 검은 말, 하얀 말, 아롱진 말 이와 같은 모습으로 달려 나오는 모습은 나를 잡아먹기 위해서, 나를 쳐 무찌르기 위해서 달려오는 심판자의 모습과 방불합니다. 떨어야 될 모습이고 달아나야 할 모습이고 이제 나의 마지막이 다가왔다라고 심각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러한 현장이었죠. 여기에 보니까 팔 절에 이런 상황 속에서 주시는 메시지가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그 가운데 어떤 희망의 빛이 비치기 시작하는 거죠. 내 영이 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전쟁 속에서 쉼이 가능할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었은즉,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원래 하나님과 원수된 사이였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전쟁 중에 있었던 죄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아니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과 전쟁 중에 있다는 뜻이거든요. 마치 이 네 병거가 나에게 쳐들어오는 모습처럼 하나님과 전쟁 중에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우리가 내 영혼이 평안함을 얻었다고 하는, 쉼을 얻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우리 신약적으로 얘기할 때는 우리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전쟁 중에 있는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말씀 속에서 내 영이 쉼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다가올, 즉 이 전쟁을 종식하고 하나님과의 전쟁을 마무리하고 우리 가운데 참된 평안과 쉼을 주실 다가오는 메시아에 대한 기대심을 더욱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드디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은과 금을 모아가지고 오지요. 그 은과 금을 모아가지고 당시 더 써야 할 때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은 그 은과 금을 가지고 그 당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면류관을 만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호수아 제사장에게 씌워주는 이 면류관이 뭐를 의미할까요? 우리의 왕이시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면류관을 씌움으로 인해서 그분을 통해서 이루어질 참된 쉼과 평안을 기대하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 평안은 유일하게 가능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전쟁 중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요? 하나님 앞에 주권을 내어드리지 못하고 여전히 내가 빼앗기기 싫어서 손에 쥐고 있는 나만의 것은 무엇인지요? 그래서 나에게 은과 금이 있으면 그곳에 면류관을 씌우려고 하지 하나님 앞에 그 면류관을 씌워드리지 못하고 내가 취하려고 하는 영광은 무엇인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전쟁 중에 있는 죄인인 것을 깨닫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주님을 잘 섬기려고 하는 우리의 중심이 있지만 어느 날 어느 순간에 내 인생의 주인은 내 스스로 나임을 고백하면서 나의 은과 금은 내가 써야 할 면류관이라고 착각하고 나의 영광을 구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진정한 쉼, 안식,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자유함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바로 면류관을 씌워드리면서 가능한 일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 새 아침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첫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그리하셨듯이 어제도 주일 예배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고 새 한 주간을 시작하는 저희들에게 진정한 가이드가 되어주시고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 한 주간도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